안녕하십니까. 모하 모하 모하겜입니다 여러분. 어잉, 음, 마조를 향한 저의 노력. 마조를 향한 저의 노력.
봉황이여, 저쪽으로 가자.
자, 첫 발까진 아니지만 한 네다섯 발자국까진 갔습니다. 잠깐만, 진 부품 강화 이제 할 수 있죠. 자, 구십삼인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품 강화 전직 부품 강화. 아이템이 부족하다고요? 어, 어,
용서받지 못한 자 천벌을 받을 거야.
불타는 깃털. 어, 이십 개 있는데 왜 안 되죠? 이거 왜 안 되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어, 왜 부족하지? 혹시 위치가 이거 왜 이런지 아시는 분 있나요? 어, 이거 왜 안 되지? 발석거 활용의 머리. 호호, 이거 왜 안 될까요? 거대 활용의 머리뼈. 아, 이게 본캐한테 있어야 되나 보다. 아하, 이게 본캐한테 있어야 되나 봐. 그죠? 어, 이게 본캐한테 있어야 되나 봐. 제가 여러분들 실수하지 말라고, 실수하지 마시라고 제가 먼저 똥꼬쇼 하는 겁니다. 부품 강화. 이게 안 될 때는 일단은 한번 본캐에다 놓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그렇죠. 용자! 좋았어! 용자! 용자! 자, 그리고
저쪽으로 가자. 용서받지 못한 자 천벌을 받을 거야.
부품 강화. 좋아요, 완료가 됐습니다.
용서받지 못한 자 천벌을 받을 거야.
여기. 자, 스탯은 어떻게 찍어야 될까요? 음, 여러분 스탯 어떻게 찍어야 됩니까? 일단은 스탯, 스탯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한번 봐야겠어. 개량, 개량된 활용차 스탯.
사냥할 일은 없지만 스탯을 그래도 좀 알고 있어야겠죠. 개량된 활용차 스탯. 스탯 아시는 분 있습니까? 어, 어, 나오지가 않네. 좀 적당히 힘을 찍도록 할까요? 힘 적당히 찍고.
봉황이여, 저쪽으로 가자.
아니, 처음에는 그냥 다 힘 주자. 처음엔 다 힘 주자. 어. 힘을 팍 주자.
더 좋은 무적은 없나요?
오케이.
この身にかけて主様をお守りします。
얘네들은 체력 줘야 되니까.
더 좋은 무적은 제가 평온을 지키겠습니다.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각성. 각성 아지미, 크라슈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성 크라슈미. 각성 크라슈미를 만들려면 각성석, 어, 각성 크라슈미 그 뭐 필요하더라? 음, 기억이 안 나요. 각성 크라슈미. 일단은 거기로 갑시다. 각성석이 필요하잖아.
자, 용병 도감 들어가서요. 전설 장수, 각성 아지미, 각성석이랑 영호, 영웅의 영혼석. 음. 자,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것 같은데, 그리고 각성 크라슈미, 각성석 두 개에다가 영웅의,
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영웅의 영혼석. 영웅의 영혼석을 제가 좀 갖고 있죠. 영혼의 영혼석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忍びの極意お見せしましょう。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要战斗哦，快点快点！
봉황이여, 저쪽으로 가자.
영웅의 영혼석
この身にかけて主様をお守りします。 더 좋은 부적은 없나요?
你想跟我打？
この身にかけて主様をお守りします。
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
수메사는 평화롭습니다.
다섯 개만 있으면 된다. 그죠? 음. 각성석 두 개. 각성석. 각성석이 어, 일억 사천이나 하네.
私の運命ですもの。
밖에서 사면은 얼마 정도 하려나? 음. 각성석 일억 한 이천 하면 좋겠는데 누가 판매하는 거지? 일억 사천. 좀 각성석이 좀 싸면 일억 삼천 정도 해야 되는데 확 싸게 파는 사람이 없네.
일억 사천 정도 하는 것 같고, 화끈하게 파시는 분들이 없네. 야, 일억 오천? 자판에서 파는데도 일억 삼천구백 정도에, 일억 삼천구백 정도에 사면은 무난하네요. 일억, 일억 삼천팔백. 와하. 일억 삼천구백. 일억 삼천팔백. 일억, 일억 삼천팔백구십. 이게 얼마였더라? 이상하다. 아, 일억 사천. 그렇다면은 일억 삼천, 일억 삼천팔백 정도가 제일 무난하다는 얘기네요. 오케이. 일억 삼천팔백, 일억 삼천구백, 일억 삼천구백, 일억 삼천팔백구십. 일억 삼천팔백구십짜리를 두 개 사죠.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그래요. 아, 근데 돈이 없다. 돈 들고 와야겠다. 돈 좀 들고 옵시다. 삼억 들고 와서 일억 오천에 팔어? 네, 저분은 시간과 여유가 많은, 기다림이 즐거우신 분. 시세와 맞지 않는 금액. 시세와 맞지 않는 금액을 제시하셨어요. 일억 오천. 야, 삼억이 그냥 깨지네, 그냥. 아, 돈을 모아도 눈 녹듯이 사라지는구나. 여러분, 돈을 모아도 소용이 없어. 이거 눈 녹듯이 그냥 사라져. 원래 없었던 것처럼. 원래 없었던 것처럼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돈이.
그리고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영웅의 영혼석. 영웅의 영혼석 다섯 개만 있으면 되죠. 자, 마조를 향해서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 걸음. 이제 마지막 개량이랑 이 각성을 했을 때 레벨이 중요하거든요. 그때 많이 올려야지 그 보너스 스탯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안 파네. 그냥 저작 거기, 거기에서 파, 사야겠네. 각성석의 조각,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私の運命ですもの。私がやらなければ。
각성석의 영혼석, 각성석의 영혼석. 각성석이 아니라 그 뭐죠?
제가 평화를
아, 이게?
さあさあ、次の町行こうぜ。
지키겠습니다.
영웅의 영혼석. 아, 밖에 싸게 파는 데 있겠다. 잠깐만. 팔리고 있나? 저작거리에서는 딱히 파는 사람이 없네. 어, 걷는 거 너무 답답한데. 축지 없나? 뭐 아이템은 열두 시 지나서 써야 돼요.
좋아요.
ちょっと休憩するか。
자, 그리고 방향으로 가가지고요. 어디 있었더라? 영혼의 숲. 오케이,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자, 마조를 만들기 위한 전설 장수와 각성 장수. 각성 장수와 지금 개조, 개조를 시켰습니다. 여기 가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얘 맞죠? 얘가 만들어주는 거 맞죠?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장수 각성, 오케이. 아이템이 본캐한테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きっといい ネタがあるはずだ。
그죠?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어허, 이게 아닌데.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 조졌네.
好みにかけて
어, 다행이다. 각성서. 어이씨.
我现在的状况可好的啦
갖고 있었어, 다행히. 어허.
我充满了斗志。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자, 장수 각성. 나이스. 아이템이 부족하지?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어?
きっといいネタがあるはずだ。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이템이 부족할 리가 없어.
我现在的状况可好的吧？
你想跟我打？
어, 분명히 샀는데?
極意お見せしましょう。
아, 금액이 모자랐나?
我现在的状况可好的啦？
你活腻了吗？
아, 이게 좀 모자랐군요.
忍びの極意お見せしましょう。
어?
忍びの極意お見せしましょ う。
아, 아, 거기서 산 거라 찾아야 되는구나. 아, 똥꼬쇼 제대로 했네. 여러분들 이렇게 똥꼬쇼 하지 말라고 제가 일부러 똥꼬쇼 먼저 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이 저작거리에서 사고선 잘 챙겨 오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산 거는, 여기 안에서 산 거는, 요 저작거리 이게 요런 데서 산 거는 바로 이게 인벤토리에 들어오는데, 어, 여기 바로 인벤토리에 들어오는데,
我现在的状况可好的啦！
자, 지력 백오십에 올채죠. 네.
我现在的状况可好的啦！
소환몹들이 많아지겠는데? 이게 재미는 있겠다. 소환몹들이 엄청 많아지겠어. 아, 여기 유기전에서 샀을 때는 여기서 꼭 찾으셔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똥꼬쇼 하지 않도록. 제가 미리 똥꼬쇼 한번 해봤습니다.
さあさあ、次の街行こうぜ。
자, 유기전에서 찾을 때는 이렇게 항상 여기서 꼭 찾으셔야 돼요. 아셨죠? 자, 이렇게 찾으셔가지고요. 음, 다시 갑니다. 아까 왔던 길을 다시 갑니다. 일단은 각성 크라슈미, 개조된 활용차, 개조된 봉황기조 이렇게 있고요.
용서받지
얘네들을 이제 개조된 아지, 아, 각성 아지미까지 해서 얘네를 합쳐가지고 마조를 만드는데요. 마조를 만듭니다. 지금 저는 백 종도 안 먹였어요. 지금 뇌를 거치지 않고 마조를 만드는, 만, 만진, 만진댄다. 마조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ちょっと 休憩するか。
자, 장수 각성. 자, 진화 완료됐고요. 오, 근데 되게 멋, 일로 되게 멋있다, 여기.
ちょ っと休憩する か。
この身にか けて S 様をお守りします。
오, 되게 멋있다. 자, 백오십에 맞추고, 헉? 큰일 났다. 옷 이체가 큰 의미 없죠? 어차피 큰 의미 없습니다. <laughs> 어, 좀 당황하긴 했는데
この身にかけて
크게 의미 없어요. 근데, 어, 공간이 왜 이렇게 부족하죠?
마력이 부족하면 조금 알아서 봉황이여 저쪽으로
你 想跟我打？
일단은
가자.
좀 아이템 좀 옮깁시다.
나는 전장에 핀 양귀비와 같지요. 봉황이여 저쪽으로 가자. 私の運命ですも の。
이게 좀 무거워, 그죠?
私がやらなければ。私の運命ですもの。私がやらなければ。
와타시와 운명이ですもの. 자, 아무튼 요렇게 옮겨주시면 되겠고요. 하나 망가져야겠네요. 요건 다 나오는 거고.
봉황이여 저쪽으로 가자.
음, 이걸로 막아줍시다.
나는 전장에 핀 양귀비와 같지요.
你想跟我打？
마력이 부족하면 조금 알아서.
자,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개조, 개량된 봉황위조, 개량된 활용차, 그리고 각성 아지미, 각성 크라슈미를 만들었고요. 요 네 개를 이제 합쳐가지고, 어, 마조를 만들 건데, 이 마지막 이 단계에서 레벨을 많이 만드, 만져, 아니, 만, 많이, 음, 많이, 레벨을 많이 올려야지, 어, 보너스 스탯, 보너스 스탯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얘네는 일단 이백은 넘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게 이백은 넘겨가지고 마조 한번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하, 일단 목표가 명확해졌으니까 언젠간 되겠죠. 이백, 이백삼십에서 좀 타협을 보고 싶은데 <laughs> 그때까지 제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마조도 데미지를 좀 주는 캐릭터라 지력의 영향을 받는 모양이더라고요. 네, 보너, 이 백이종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보너스 스탯 받을 수 있으면 좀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좀 백이종군 안 먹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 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 잠깐만 얼굴 왜 이래. 어, 아쉽긴 하지만, 어, 그래도, 어, 최대한, 어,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아, 근데 아지미 이거 되게 멋있네. 아지미는.
我现在的状况可
크라슈미도 멋있긴 한데, 와, 아지미는 이거 일러 너무 잘 만들었다.
我现在的状况很好吧？
야, 아무튼 그렇게 한번 잘 진행해서 다음에 마조 만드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제가 <laughs> 지나가면서 삥 뜯을지도 몰라요. 그럼 음식 던져주시고 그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으이.